아, 그거 됐나? 아, 잠깐만. 아,
어.
아, 저.
안녕하세요. 찐콩! 킹콩! 킹콩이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저희가 오늘 뭐 할 거냐면요. 다운 선배 질투 작전을 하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평소에 다운 선배님이 좀 질투심이 많은 편이에요.
주위에 이렇게만 있다 보니까
저번에 저 때문에 질투하지 않았어요?
꿈 꿨어요?
<laughs> 꿈꾼 걸로 가고.
네. 이제 곧 왔대. 다 왔대.
아, 다 왔대?
응. 에? 오늘 또 둘이 어떤 웃긴 모습 하고 올라나.
어.
지영 누나한테 맨날 귀엽다고 하잖아. 진심이야?
근데 여자들이 귀엽다는 거는
엄지 귀엽다랑 지영 누나 귀엽다.
아, 다르지. <laughs> 다르지.
그럼 지영 누나가 다운이한테 귀엽다고 하는 것도.
비슷한 거지. 보는 거지, 애들. 어?
오, 왔다.
들어오세요.
어머, 엄지 아니야. 아, 선배님.
맛있다. 어, 뭐야?
지영 누나 아니야?
피자 뭐야?
지원이 조금 늦는다고 멀어가지고.
아. 어, 피자 뭐야?
아, 선배님 또 이거 피자
아,
아, 센스.
선배님.
피자 스쿨이네 또.
아니, 아니요. 네, 먼저.
예, 최종 학년이 피자 스쿨이야.
피자 엄청 좋아하잖아. 어.
선배님 근데 가까이서 보니까 주근깨가 되게 약간 미국 악동 아이스럽고 되게 귀엽다.
맞아, 맞아, 맞아.
아, 진짜?
네.
매력 포인트잖아, 저.
고마워.
뭐야, 이거 되게 귀엽네요, 선배님. 와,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알아주는 사람 많이 없는데.
진짜요?
어.
나 있잖아. 유일하게 나 있잖아.
맞아.
아, 귀엽다, 선배님.
어.
되게 약간 귀염상이다.
고마워.
너 어떻게 생일이야? <laughs> 나 뭐 없어? 나 뭐 없어?
아, 선배님은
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음.
고구마 제일 좋아하세요? 제가 그럴 것 같아서 사왔어요, 선배님.
진짜? 역시.
고구마 안 좋아하잖아.
응?
고구마 안 좋아하잖아.
아, 수빈이가 또 이렇게 했는데 손맛이.
아, 선배님 뭐예요?
수빈이가 사왔네.
아, 이래서 내가 선배님 좋아한다니까.
<laughs>
뭐 있어요, 선배님?
콜라 콜라?
어?
감사합니다.
맛있어. 빨리 갖다 줘, 수빈이.
아, 마실 걸 재원이 보고.
어? 콜라 없다.
괜찮아요, 선배님. 안 마셔도 돼요.
이거 가서 사와. 수빈이 목말라.
네가 사와.
수빈이가 진짜 후배 중에 최고야.
진짜요?
음.
언니가 아, 그럼 여기서 질문.
어.
만약에 다운 선배 여자친구 아니라고 생각하고 정말 처음 본 사이예요, 우리 둘 다.
갑자기?
응. 둘 중에 한 명을 만나야 된다.
길에서 만났다?
네.
재밌다, 재밌다.
궁금하다.
진짜 생판?
아예.
처음 만난 거.
성격도 모르고 매력도 모르고 전혀 외모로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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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럴 수도 있지. 아, 모르니까 아무것도 모르잖아. 매력 말을 안 해봤으니까.
엉망이네요.
첫인상은. 첫인상은.
아, 근데 난 진짜 쿨하니까.
그래요?
난 사실 난 사실
너무 빨간색. 뭐, 혹시 뭐 물 같은 것도 있어요? 마실 거?
아,
네. 이거 선배 여기 뭐 난 거 같아 한번 불어주세요.
Yes.
뭐가 이렇게 들어갔어?
네, 뭐 들어갔어요 여기.
응.
응. 아, 그거 됐나? 여기. 아, 됐네. 아,
어.
아, 제 뭐 눈에 뭐 약간 다래끼 난지 뭐가 들어가가지고.
777 못하게 진짜 뭐가.
그쵸? 빠졌죠?
사실 작은 눈은 잘 안 들어가거든. <laughs> 나는 약간 공감이 있어서.
아,
진짜 막 모래바람 불어도 잘 안 들어가잖아.
아, 그런가? 근데 아까 뭐가 들어갔었나 봐요.
어.
빠졌어요. 괜찮아요?
응. 또 말해 뭐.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선배님.
수빈이 진짜고.
응? 아니,
손님인데 내가 수빈이 골라야지.
내가 기분 안 좋아 보여?
조금.
내가?
어.
아니?
아니야? 어.
아, 제
다 장난이지. 개그맨들끼리 그런 것도 장난 못 받으면은.
맞지?
네.
지영 누나는?
응.
<laughs> 네? 자, 저건 이제 곧 와요.
아, 나 등이 너무 허리 기대고 싶어.
온대요.
바뀌었네? 잘 바뀌었네? 뭐야? 잘 바뀌었네?
아, 나 허리 디스크 때문에.
너 허리 디스크 있어?
있잖아, 나.
목 아니야?
목이랑 허리랑 연결돼 있잖아. 이 척추랑 척추가.
지영 지영 온다.
왔다. 네.
언제가 반긴다.
언제 물어? 맞아.
와, 여기 너무 좋아요.
언제 물어?
네.
언제 물어?
아, 왜 그래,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알겠어, 알겠어.
자, 여기 앉을게.
아, 그래?
선배님 오늘 되게 귀여우신데요?
언니도 귀여워요.
선배님 저 향수 뿌리고 왔는데 들어보세요. 맡아보세요. 어때요?
오.
좋죠?
뭐야, 웬일로 언니 향수를 뿌렸대?
뭐야?
으뜸 선배 보잖아. 으뜸 선배 보잖아.
아.
원래 내일도 안 하는데 선배님 만난다고 해서 오늘 좀 네일도 했어요.
그러니까 언니, 지영 언니 네일을 했어요, 선배님.
누나, 내일을 왜 오늘 했어요?
네?
내일 해야지.
오?
어?
너무 재밌어요. 아 죄송해요. 선배님 죄송해요.
아니, 아니야.
아 너무 기댔다. 너무 죄송해요.
뭘 죄송하다 그래.
아니 기분 좀 나쁘실까봐.
하나도 안 나빠요.
왜요?
어? 왜요?
이건 진짜 기분 나쁠 수도 있는데 아니 이건 얘기 안 할게요, 으뜸 선배.
뭔데 말해봐요.
아, 말해봐, 나 궁금하다.
아니 예전에 우리 제가 청도 공연할 때 그냥 둘이서 카페에 가서 커피 마신 적은 있었어요. 둘이 단둘이.
나는 언니가 오해 안 했으면 좋겠는 게 내가 언니 남자친구랑 단둘이 카페에 가. 그러면 언니 기분은 어떨 것 같아요? 아무렇지 않아요. 나는 언니랑 으뜸이랑 1박 2일.
거기까지 할게요. 거기까지 할게요. 자극적해가지고 진짜.
언니 잠깐만, 잠깐만, 저희 얘기 좀 앞에 전화 온 것 때문에.
아휴.
야, 아무 말도 안 해. 아, 너야. 네가 1등이야. 네가 1등이라고.
거짓말하지 마. 여자들한테 다 흘리고 다니더만.
<laughs> 뭔 소리야. 웃자고 하는 거지. 기분 좋으라고 하는 거지.
말고 막 눈을 불어주질 않나.
뭐 들어갔대 눈에.
야, 내가 만약에 읍정 가서 남자 눈에 뭐 들어갔다고 불어주면 너 기분 좋겠어?
그러니까 안 좋지.
응, 그거지.
알았어, 미안해. 내 사랑 only 너야. 알지? 내 마음 보여줘?
뭘 보여줘?
내 마음 보여주면 믿을래?
선배님.
아! 내 옷에 손대지 마!
선배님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내 사랑은 only 다운이야! 땅콩 찐콩 놈들! 다운이에 대한 나의 마음을 시험하지 마라!
왜 이렇게 오바야? <laughs> 뭐야?
알겠어요, 선배님.
예!
선배님!
선배님!
아니, 저 왜 이렇게 질투하시는 거예요?
아, 선배님 진짜 아니 왜?
아, 내가 질투했다고?
내가 봤는데 수빈이 때는 약간 기분 나빠했는데 여기 많이 웃더라고 그냥.
아니, 근데 나 진짜 기분 나빠서 나 진짜 이거 몰카예요 라고 진짜 밝히고 싶었어.
아 누나 근데 솔직히 저도 기분 나빴어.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아 누나가 터치하는데 기분 안 좋았어 진짜로. 아 뭘 같이 찍기로 했으니까 뭐 어쩔 수가 없고.
아, 진짜 웃겨.
최대의 희생자는 저예요.
아니, 잘 들어봐. 오해하면 안 돼. 진짜 아니 나는 이거 보시는 분들 오해하실까봐. 나는 질투를 한 게 아니라 안 하던 행동을 하니까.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콩, 찐콩.